냐띠까경은 그렇게 소문나지 않은 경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그야말로 이익으로 이끌고 범행의 근본이 되는 그런 법을 설하는 경입니다. 자, 책에서 보면 22쪽 그림 참조라고 했는데, 보면은 22쪽 그림이 우리가 이 책의 첫 번째 경, 그 범천의 요청경 앞면에 이렇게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림인데요. 자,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딱가가 나와 있죠. 자, 딱가가 애의 형성 과정인 딱가에서 애의 삶을 사느냐, 딱가의 영역을 넘어선 애멸의 삶을 사느냐 하는 두 갈래 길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애의 삶은 알라야, 붙잡는 삶이고 오취온에서 괴로움으로 나아가고, 애멸의 삶은 아나할라야, 잡지 않는 삶 오법원에 의해서 고멸의 삶으로 나아가고, 그래서 고를 고멸로 바꾸는 게 사념처와 오근 장로를 만드는 법 네 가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거 우리가 잘 공부했고요. 그랬을 때 딱가의 앞에 부분에서 내입처, 외입처, 식촉, 수에서 수를 연하여 애가 있다라는 요런 조건관계. 그럴 때에 이제 이 냐띠까경이 바로 이 형태, 내입처, 외입처, 식촉, 수, 그리고 수를 연하여 애가 생겨나는 삶, 그리고 그 애가 남김없이 소멸해서 애멸의 삶, 요 구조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경이 냐띠까 경이지요. 예, 그래서 그렇게 잘 알려진 경은 아니지만 냐띠까 경은 굉장히 중요한 경이다 라는 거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도 아예 이 법문의 마무리에 부처님께서 혼자 이 법을 읊고 계실 때 그것을 보고 있던 어떤 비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비구여, 그대는 이 법문을 배워라. 비구여, 그대는 이 법문을 통달하라. 비구여, 그대는 이 법문을 명심하라. 비구여, 이 법문은 이익으로 이끌고 범행의 근본이다. 라고 해서 범행의 근본이 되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네. 그래서 보면 이제 그 안과 색을 연하여 안식이 생긴다. 셋의 만남이 촉이다. 촉을 조건으로 수가 생긴다. 라고 하는 요 지금 삶의 현장 이후에 애에 의한 고의 삶과 애멸에 의한 고멸의 삶이라는 두 갈래 삶을 말하고 있다. 이럴 때 그 수를 조건으로 하는 애와 애멸의 과정이 바로 범천의 요참경에서 말하는 닦아왔자라. 그 닦아왔자라를 넘어선 아 닦아왔자라. 요런 대비를 보여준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야겠고요. 자, 요 내용은 이제 초기 불교 100일 법문에서 잘 설명했는데요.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불교 100일 법문 독송 및 개론 2-13 냐띠까 숫당 범행의 근본 and 애멸의 두 방향에서 작년 5월 23일 날 공부한 경입니다. 쭉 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범행의 근본을 설명하는 이 경은 애와 애멸의 두 갈래 삶의 길을 제시합니다. 애의 길은 내입처 외입처에서 식촉수가 애로 해서 고로 전개되고요. 애멸의 길은 내입처 외입처 식촉수 애까지 갖고 요 애가 방치되지 않고 애멸로 나아가죠. 그래서 고멸로 연결되는 이런 전개. 자, 1. 범행의 근본이 되는 이 가르침의 출발점은 육내입처와 육외입처여서 그 중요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행의 근본이 된다라고 할 때 그 출발 자리가 안이비설신의 육내입처, 색성향 미촉법 육외입처다. 그래서 내입처와 외입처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 있다. 이때 내입처는 <clears throat> 식과 근이 함께한 것으로서 외입처에 대한 인식 주관인데 니까야를 꿰는 포괄적 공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내입처 외입처가 범행의 근본이 되는 가르침의 출발점이니 중요하다.
그러니 내입처가 무엇고 외입처가 무언지를 잘 알아야겠다. 이때 내입처가 식과 근이 함께한, 마음과 몸이 함께해서 내가 되어 인식하는 이 인식 주관에 대한 알미라는 것이 참 오랜 세월 불교 안에서 바르게 해석되지 못했었는데 이제 니까야를 꿰는 포괄적 공부를 통해서 그걸 찾아냈다. 안이비설신의 육내입처는 식 더하기 근, 식 더하기 근이 처다라는 요 내용을 우리가 밝혀냈다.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발견이다. 2. 내입처가 외입처를 알고 경험하는 과정이 지금 삶의 현장인데, 요때 안다라는 것이 식이고 경험한다라는 게 수죠. 그래서 내입처, 외입처에서 식이, 촉이, 수가 생겨나는 과정입니다. 경은 3번, 경은 육내입처와 육외입처로 구성된 12처를 일체라고 하는데, 내입처, 외입처, 식촉수의 과정은 지금 삶의 현장, 즉 활성화된 일체라고 불러야 합니다. 라고 해서 보통 일체는 12처 이렇게 육내입처, 육외입처가 일체다라고는 잘 알고 있지만, 사실 니까야에서는 35번 상유따에서 3개의 품 30개의 경이 일체를 말하죠. 그 중에 첫 번째 경 일체경만 육내입처, 육외입처, 즉 12처가 일체다 라고 말하고, 이어서 나오는 29개의 경들은 사실은 다른 형태로 일체를 말하죠. 그래서 내입처, 외입처, 식촉수라고 하는 자의와 촉이라는 두 가지 활성 요소에 의해서 활성화된 지금 삶, 지금 삶의 현장, 요것을 일체라고 말하고, 이것이 나의 존재성으로의 또 한 세상이라고 소개되고, 예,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니까야를 꿰는 공부 과정에 의하면 일체도 그냥 일체보다는 활성화된 일체가 불교의 부처님이 설명하는 우리 삶의 이야기의 중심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건 오랜 세월 그러지를 못했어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활성화된 일체라는 개념, 네, 요거 역시 식 더하기 근이 처다라는 여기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또 모르는 일이죠. 네, 그렇게 우리가 발견을 했고요. 4.
수를 조건으로 애가 생겨나는 과정에는 닦아 애의 형성 과정이 있는데 애가 생겨나는 것은 중생에게는 공통된 현상입니다. 이때 애의 크기를 줄여가다가 완전한 소멸, 애멸에 이르게 하는 과정을 삶의 향상, 즉 범행이라고 합니다. 5. 애의 크기를 줄여나가는 과정은 1. 밖에서 접근하며 삼매로서 압착하여 생겨난 애의 작용을 제어하는 사념처. 2. 안에서 접근하며 애가 생겨나지 못하도록 과정을 제어하는 사마타 위빠사나 의 수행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요거죠. 결국 중요한 거는 갈애가 소멸해야 한다. 갈애라는 것이 고집성제, 괴로움을 생겨나게 하는 원인이기 때문에 갈애가 없는 삶을 실현해야 한다 라는 건데, 어떻게 갈애가 없는 삶을 실현할 것이냐 라고 할 때, 우리가 늘 말하지만 속옷을 갈아입으려면 겉옷부터 벗어야 한다 라는 식으로 갈애가 생겨나서 갈애에 의해서 진행되는 삶의 과정을, 이 갈애로부터 출발되는 삶의 과정을 제어하는 일. 그래서 갈애가 이후 과정이 제어되기 때문에 갈애가 가지는 성질을 붙잡는 성질을 발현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밖에서부터 접근해서 갈애가 작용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방향. 요게 이제 말하자면 겉옷을 벗는 과정이죠. 요게 사념처의 과정이다. 그래서 경에서 말하는 지혜를 무력화시키는 심의 오염원인 5가지 장애를 버리고서 사념처에 잘 확립된 심을 가진 자. 요런 표현이 바로 요거죠. 그런데 이제 요렇게 사념처에 의해서 갈애가 작용하지 못하는 애멸의 삶을 만드는 거. 요거는 삼매라는 조건 위에 있다. 요런 거죠. 그러면 그 얘기는 삼매에서 나와서 일상의 삶으로 돌아오면 갈애가 다시 작용해서 고의 삶이 진행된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삼매의 힘으로 갈애의 작용을 눌러서 삼매 위에서의 애멸의 삶, 1차적인 깨달음을 성취했다면 이러한 삼매 위에서 어떻게 갈애가 생겨나는 과정을 제어해서 이제 삼매의 에서 나온 일상에서도 갈애 자체가 생겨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서 삼매의 제약이 없는 일상의 깨달음, 깨달음의 완성을 실현할 것이냐 라고 할 때 이제 겉옷 벗는 과정으로 삼매 위에서 애멸이 실현됐으면 이러한 삼매의 상태 위에서 애가 생겨나게 하는 내적인 조건관계, 속옷을 벗는 과정을 밟아가야 되죠. 그 과정이 사마타와 위빠사나. 우리가 잘 아는 닦아 안에서 갈애가 생겨나게 하는, 닦아 자체가 갈애의 형성 과정이죠. 갈애가 생겨나게 하는 닦아 내면의 과정을 해소함으로써 갈애가 더 이상 닦아 안에서 생겨나지 못하게 하는 것. 그 과정이 뭔가요? 출발에는 번뇌가 있고 번뇌를 부수는 노력을 통해서 번뇌의 부서짐에 의해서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위빠사나의 과정. 그러면 그 위에서 탐이 생겨나지 않으니까 염오 이탐의 과정에서 사마타, 심이해탈하는 요런 과정으로. 물론 과정은 사마타, 염오 이탐의 사마타의 과정으로 심이해탈하고 그것이 다시 삼매의 제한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밑에서 위빠사나로서 번뇌의 부서짐에 의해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해해탈. 해해탈이 받쳐주는 심해탈, 부동의 심해탈로 완성되는 뭐 이런 과정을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네, 바로 이제 그런 과정. 이 갈애를 중심에 두고 바깥쪽에서 접근하는 사념처의 과정, 그리고 내면에서 접근해서 갈애 자체가 생겨나지 못하게 하는 사마타 위빠사나의 과정. 네, 요 부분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1. 사념처로 이미 생겨난 갈애의 작용을 억제하여 삼매 위에서의 애멸을 성취하고 하는 거 여실지견의 자리, 사띠의 완성이고, 이렇게 만들어진 사띠 토대 위에서 닦아 안에서 애를 구성하는 소망과 탐을 제어하여 심해탈하는 사마타, 염오 이탐의 과정, 삼매의 완성 과정이고, 3. 번뇌의 부서짐에 의해 더 깊은 곳에서 작용하는 무명을 버림으로써 해해탈하는 위빠사나 소멸의 과정으로 지혜가 완성되는 요런 사념처 사띠의 완성, 사마타 삼매의 완성, 위빠사나 지혜의 완성, 사념처에 의한 사띠의 완성 여실지견, 사마타에 의한 삼매의 완성 심해탈, 위빠사나에 의한 지혜의 완성 해해탈. 이래서 해해탈이 받쳐주는 심해탈, 부동의 심해탈, 리해탈지견으로의 깨달음의 완성. 네, 뭐 요렇게 해서 완전한 애멸은 성취됩니다. 이렇게 정리했고요. 또한 연기의 구조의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고따마경은 12지분으로 연기를 설명하죠. 그래서 무명 내지 노사 이래 되고요. 또 앞에 보았던 도시경은 10가지 지분으로 즉 식에서 노사까지. 그런가 하면 오늘 공부한 냐띠까경은 8지분으로 연기를 설명하고 있죠. 즉 육입에서부터 노사까지. 네, 요런 구조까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냐띠까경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많이 알려진 유명한 경 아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경이 알려주는 내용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그야말로 이익으로 이끌고 범행의 근본이 되는 가르침이다 라는 거 우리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침 독송 경공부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상류따니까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